제가 빠루 있거든요. 빠루가 필요한데.
아니, 돼지를 너무 좋아해요.
마미, 마미, 어, 마미.
돼지를 너무 좋아한다고요, 제가.
어, 어, 제, 왜 갑자기 고백인가요?
아,
<laughs> 어?
<laughs> 아니요.
제가가 맘인가요?
아니, 아니요. <laughs>
뭐야? 저 자식 저거 머리에 베이컨을 뒤집어 쓴 자식! 내가 널 무서워할 것 같아? 야! 덤벼라! 덤벼 덤벼 덤벼!
야, 짱구 비켜. 야, 안녕하세요. 게임아빠티비의 대디. 오늘 해볼 게임은 뭐죠?
맘이에요. 베이컨이죠?
베이컨 저번에 저희가 챕터 투에서 도서관에서 탈출했죠. 엘리베이터 타고.
맞아요.
그때 엄청 쉽게 깼잖아요, 우리. 그죠?
그쵸?
쉽게 깨긴 뭘 쉽게 깨요. 마미가 문 안 열어놔가지고 완전 고생했는데. <laughs> 그러게요.
탈출 언제 다 해요?
오늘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어, 챕터 쓰리를 깨야 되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과연 어디로 갈지 한번 지켜볼게요.
네.
자, 엘리베이터를 탔죠?
어?
우리 도서관에서 탈출하는 거 그 장면이네. 어? 어? 수상하게 하수도를 연구하고 있대요, 베이컨이. 큰일 났죠, 지금?
어떡해.
어? 아, 밑으로 내려간다. 하수도로 내려가나봐요, 지금.
아, 탈출 언제 하는 거야?
하수도로 내려가고 있는데, 아, 하수도에 막 쥐 같은 거 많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어! 방금 뭐지?
아, 어?
뭐 반짝였죠, 방금?
그렇죠?
어, 이 바보 같은 소리 뭐지? 뭐야, 저기 왜 벽이, 아, 내가 어저께 술 먹고서 주먹으로 쳤나봐요. 어? 그 남자! 뭐야? 누구였어? 누구였지?
누구였지?
마미, 누구였지? 어?
반짝반짝이는 사람 누구였지?
어, 레버가 필요한데요? 아, 진짜 하수도다. 어, 마미, 일로 와봐요.
왜요?
여기, 여기 화살표 있죠?
오, 화살표다.
어, 아, 막혀있는데?
막혀있네요. 길이 없나봐요.
어? 어! 여기 들어가진다.
어?
마미, 한번 들어가봐요. 저 여기까지 들어갔거든요? 버그?
아!
왜? 왜?
잠깐만, 잠깐만요.
왜? 왜? 대장! <laughs> 어!
<laughs> 잠깐만요.
아, 역시 하수도에 바퀴벌레죠? 이거 동그라미 뭐야, 이거?
어, 너무 무서워요. 여기.
아, <laughs> 마미 방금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요.
<laughs> 어, 어, 마미 가요, 가요.
여기 문이 열렸는데.
베이컨 나왔다는데요?
어떡해요?
아, 그 몸짱 친구겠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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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온다.
어, 마미 어디 가요? 뭐야, 어디, 어디? 어, 온다, 온다!
저기 온다. 제가 한번 데리고 갈게요.
어, 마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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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어? 왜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그러죠?
어, 저, 어, 저 친구. 어, 어, <laughs> 어, 지금 놀고 있죠?
어? 왜 저러는 거죠?
맞아. 와, 마미, 저 갈게요.
어, 어, 테디.
어, 여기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여기 층에는. 아, 위층으로, 아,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네.
어, 제가 여기서 얘랑 놀고 있을게요.
마미, 거기 부탁드려요.
네.
어, 제가 일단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어! 아, 여기 아까 구멍 났던데. 어, 내가 그, 어! 빨간 키다. 오케이. 아, 여기, 아, 어저께 내가 주먹 갖다 왔는데 내리쳤는데 저기, 저렇게 다 부셔질 줄이야. 이런, 역시 돼지 힘 엄청 세죠? 아, 마미 지금, 지금 몸짱 친구하고 뺑뺑뺑 돌고 있어가지고 제 말 대꾸도 안 해주고 있죠?
어?
어, 마미! 여기!
왜요?
하늘새끼하고 빠루하고 있어요.
어떡해요?
저는 빠루를 챙기고, 마미가 하늘새끼로 올라가세요. 제가, 야, 야, 일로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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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몸짱, 안 돼, 안 돼! 마미, 마미, 조심해! 우와, 아, 나한테 오는구나.
왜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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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오나.
아니, 나왔잖아요.
어, 마미, 마미. <laughs> 마미, 어, 쪼그려 앉아있는 게 아주 귀여워요.
<laughs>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마미, 어, 마미! 자, 어, 저, 어, 어, 마미! 마미 따라가잖아요. 어, 아, 어, 어, 얘 좀 렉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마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문이 안 열려요? 어, 열렸다.
어, 쟤, 어, 어, 마미한테 간다. 큰일 났죠?
어떡하죠?
마미, 마, 마미한테 가죠? 어, 다시 나한테 오지?
어, 여기, 여기. 뭐지, 이거?
왜요, 왜요?
이거 무슨 레버, 레버.
뭐요? 아, 레버, 레버, 레버. 여기 밑으로 내려와요. 여기 문 두 개.
어디, 어디, 어디요?
여기, 여기.
에?
거기 있잖아요, 거기.
이거 빨간색이요?
빨간색으로 일자 모양. 예, 거기 레버를 끼고.
어? 어, 열렸다.
오, 그렇게 해. 그렇지. 거기, 그쪽 말고 저쪽도.
들어가요?
마미, 아니요. 저 언제까지 놀아야 되죠?
아, 여기도? 여기도요?
<laughs> 어, 예. 그쪽 하고요.
어, 했어요. 그럼 어디로 가요?
그,
자, 데디.
자, 일단, 거, 거기 있는 데서 한번 아이템 한번 찾아봐요.
바톤 터치.
제가 빠루 있거든요.
아니, 데디를 너무 좋아해요.
빠루가 필요한데. 마미, 마미, 어우, 마미.
데디를 너무 좋아한다고요, 제가.
어, 어, 제, 왜 갑자기 고백인가요?
아,
<laughs> 어?
<laughs> 아니요.
제가가 맘인가요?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저 노란 친구요.
아니면은, 저, 저, 아, 저 몸짱 친구요?
네.
아, 저도 마미가 저한테 갑자기 사랑 고백하는 줄 알았어요.
오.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좋아한다고요? 제가! <laughs>
저 노란 친구요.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빠루가 필요한데. 아, 일단 거기 레버로 연대부터 일단 가볼게요. 어, 이거 발소리 나는데? 어, 아니구나. 아, 괜히 겁먹었네. 자, 빠루가 쓸 데가 있을 텐데. 어, 여기 뭐야, 또. 아, 초록색 문 있어야 돼. 초록색 키. 어, 물속으로 들어간다. 어, 뭐야. 닫혀있잖아. 어, 열린다. 어, 여기 뭐야?
왜요?
어, 보라색 키하고 빠, 이거 뭐야? 판자가 있는데요? 여기 근데 저희 친구들이 있어요, 두 명.
응? 그래요?
어, 예, 수염, 수염난 친구하고 저거는, 어, 이거는 우리 많이 보던 사람 같은데? 우리 친구인가? 여기 왜 있지? 마미, 일단 제가 저 레버방 하나 저게 판자하고 무슨 키 있었다 그랬죠?
어, 아, 모르겠어요.
아, 큰일 났네.
<laughs> 아, 어떡해.
우리 큰일 났죠, 또? 어?
벌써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데디.
여기 초록 키 있어요. 여기 노란 키도 있고. 아, 마미 안 되겠다. 일단 일단 빠루 갖다 놓고 일단 초록 키를 가지고. 마미! 어? 아, 여기가 판자 놓는 데다. 마미, 절로 가서 판자 좀 가지고 가요. 판자. 열어주고. 어, 우리 아까 어디 보라색 키 아까 판자 있는 데 있었죠? 그쵸?
그랬나요?
아, 마미 지금 정신없죠? 아, 역시 나, 나의 기억력.
오,
여기 가서 여기를 열어주는 거죠. 금고를. 금고 안에 뭐 있지? 아, 열어라! 오! 열렸다. 어? 어, 마미! 저 이거 먹었죠?
왜요?
Stun gun, stun gun.
그게 뭐예요? 오, 쏴주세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요?
저, 저 아까 돌던데 계속이요.
어, 마미 기다려. 마미, 마미. 하나, 둘, 셋, 짜식! 어, 쌌죠, 쌌죠!
어? 야, 올라가요, 올라가요.
이십 초, 이십 초 정지. 여기서 키 같은 거 챙겨가야죠.
키 여기 있지 않을까 또?
아, 어, 잠깐만요. 저 일단 주황색 키 가지고 올라갈게요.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주황색 키. 주황색 키, 오, 아, 이거 판자 갖다 놨구나. 아, 주황색 키 여기요.
네.
여기, 여기.
어디요? 내려가요?
아니, 어, 예. 거기, 그, 빠, 아까 레버로 열었던데. 어, 노란색. 금고 있다, 금고. 어, 마미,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삼 분 오십 초.
어? 뭐, 무슨 보라색 키랑 스탄 건 있는데?
큰일 났다. 어, 아까 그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 잠깐만요. 제가
어! 여기 동그라미 있다. 노란색 동그라미. 마미! 노란색 동그라미. 이거 어디다, 어디다 하는 거야?
저 어떡해요? 저 길이 없어요.
어! 마미! 조심해요.
에! 됐다!
어! 마미 여기 노란색 동그라미 했고요. 아까 흰 색깔 동그라미, 그 바퀴벌레, 바퀴벌레. 어, 이거 왜 안 껴져? 어, 껴졌다! 어, 물이 멈췄죠? 마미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얘랑 있어요.
아, 여기 바퀴벌레랑 들어가기 싫은데. 어! 총으로 쐈어요?
어, 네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십 초, 이십 초 정지.
네, 저 올라가요? 내려가요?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마미, 빨리, 빨리 옮겨요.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 여기. 뭐예요? 지금 들고 있는 거?
저 테이저건요.
아, 그거 좀 내려놔요, 좀. <laughs> 이미 썼잖아요.
<laughs> 그럼 어, 뭐, 뭐 가져올 거야?
잠깐만요. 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이거 놓으면 물이 잠, 어! 잠겼죠? 마미!
네. 어, 또 온다, 또 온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어났다.
테이저건 쏴요, 쏴, 쏴, 쏴.
아니요, 못 써요, 아직.
쏴, 쏴, 쏴. 왜, 왜? 왜요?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색깔 변하면서 쌀 수 있어. 어!
색깔 안 변했어요. 빨간색이에요.
어, 마미 빠루 어딨죠? 빠루? 어, 아까, 아, 이거 왜 안 껴지지? 어, 껴졌나 보다. 마미, 빠, 빠루 어딨죠? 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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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루.
안 써줘요. 아까, 아까 어디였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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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위에다 제가 내려놓고 왔나요? 잠깐만요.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데디!
어,
조심해요. 데디 쫓아간다.
어, 아까 빠루 어디다 놨었지?
데디! 예, 예, 이리 와. 어, 내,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저, 어, 저 자식 좀 데리고 가줄래요?
어, 막 칼을 막 저한테 막 들었다 놨다.
어, 마미, 빠루가 없어요.
어디 있죠?
아, 아까 어디다 놨지? 아, 내 기억력. 기억력아. 기억력아, 제발. 나의 기억력. 어, 이건 레버인데?
어, 네, 짠! 어, 쌌다, 쌌다!
어, 쌌다! 마미, 마미, 빨리, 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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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루.
어디로? 어디로 가요, 어디로?
빠루 찾아봐요, 빠루, 빠루.
바로 어디 있었지? 본 것 같은데.
아, 빠루. 아까 제가 들고 있다가 어디다 내려놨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아, 그래요?
아, 이 바퀴벌레 있는데 놔놨나?
이건 뭐지?
뭐요?
음.
아니죠? 어, 아닌데. 아.
일단,
아, 빠루 어떻게 해. 어, 어, 쟤 좀, 좀 있으면 또 움직일 것 같아요. 그죠? 소리가?
네.
아, 큰일 났다.
바로 어딨지?
아. 으악! 빠루 여기 있다! 빠루 여기 있어요. 빠루 여기 있어.
찾았어요?
일로 들어와요, 이제. 이제 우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층이에요? 이 층이에요?
어, 그, 단무지 있는데요.
어, 쟤 일어났어요.
예. 걔 노란 색깔. 근육질, 근육질 친구 있는데. 어! 발소리 난다. 걔 움직이죠, 지금.
네.
어! 마미, 나, 나갈 수 있나봐요.
왜요?
어?
탈출했어요?
어! 터졌어! 터졌어요!
어떡해요?
어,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열렸대요!
어? 어! Open! Run, run, run! 뛰래요, 뛰래!
어떡해, 어떡해?
마미 어딨죠?
저 어디로 가야 돼요?
아, 마미 밑으로 내려오라니까요?
내려가야 되는 건가요?
에, 어, 어디냐면, 여, 어, 여기, 어, 여기에요, 여기. 여기 레버, 레버, 레버.
어, 어떡해.
레버방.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어딨죠, 마미? 어, 그림자 보인다, 그림자.
저 위요.
마미, 일로, 일로, 일로.
자, 나 쫓아갈게요.
어? 지금 스턴 건 안 되나요, 마미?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니야. 한, 한번 쏘고 가요, 우리.
빨간색이에요.
아직 시간 널널하죠? 일 분 남았죠? 마미, 마미. 어, 오는데요, 오는데요?
아직 안 돼요. 노란색으로 바뀌어야 된다고요.
어, 마미, 마미, 빨리 쏴줘요. 그럼 내가 바로 갖다 공격할게요. 이야! 아, 그거 거짓말이죠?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어, 일단은 일로 와요, 일로.
어, 데디.
어, 일로, 일로, 일로. 아, 마미가 스턴 건 한번 딱 쏘고 딱 기분 좋게 나갔으면 좋겠는데. 어, 마미, 마미, 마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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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마미. 어, 돌아서 들어와요, 들어와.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요, 올라가. 어, 여기 떨어지면 끝이에요, 마미.
네?
조심해야 돼요. 조심, 조심.
네?
여기로 해서 일로 들어가서 벽을 타고, 벽을 타고, 자, 메롱 메롱 놀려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조심조심. 벽을 타고. 눌러주고.
와!
아!
들어왔죠?
어?
어! 뭐야, 뭐야?
들어왔어요.
끝난 거야? 어, 이거 뭐야, 다음, 어!
어머, 어머, 얘 여기까지?
그림자 친구 여기까지 들어오는데요? 어, 깼죠?
깼다.
깼다!
아!
아, 다음번에 사 탄 바로 가죠.